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국내 발생이 다소 줄면서 이틀 연속 20명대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해외 유입 확진자는 국내 발생의 4배를 넘었고 휴가철을 맞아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재확산하고 있어 해외 유입을 막기 위한 방역당국의 고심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채해원 기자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국내 코로나19 확진자는 28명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해외 유입은 23명으로 국내 발생 5명보다 4배 이상 많았습니다. 해외 유입 확진자로 인한 N차 감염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환자는 러시아 선박을 수리하러 갔던 업체 직원의 가족으로 러시아 선원에서 수리업체 직원과 그 직원의 가족까지 이어진 감염 사례였습니다. 방역당국은 휴가철을 맞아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감염이 다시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 주목했습니다.
환자 발생이 감소하였던 유럽 지역도 경제활동을 재개하고 여름 휴가 등으로 방역 조치가 완화되면서 스페인, 프랑스 등에서 환자 발생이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국내 감염이 약간 감소해 다행이지만 방심은 금물이라며 우리나라 역시 코로나 이후 처음 맞는 여름 휴가와 방학 때 대규모의 조용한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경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확진자가 출입한 서울시청에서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17명이 자가격리됐고 확진자가 근무했던 11층 근무자 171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진행했습니다. TBS 최혜원입니다.